다리우스는 일 대 사가 가능하다는 사실을 아시나요?
아, 가보자. 다리 한 사 대 일 할 수 있나? 그거부터 한번 가보자. 지금 이런 게 중요한 게 아니야. 자, 기본 공격 시, 아니 피업 스킬이 없는데 가능하니 이거? 일단은 구도는 좋아. 일단 두 명 한 방에 보낼 수 있을 것 같은데. 돌리고 형, 형. 잠깐만! 와, 이거는 <laughs> 와, 되네? 뭐지? 아슬아슬한데, 너무 아슬아슬한데 이건 되긴 하네요. 달의 분노. 야, 다리우스 캐리한 김에 한번 우리 다리 한번 믿고 한번 달분 다리 한번 가볼게요. 다리 얘 나 예전에 한번 봤는데 삼성 찍으면 일 잘한 것 같던데. 이거 하나 줄까? 아, 이거? 오, 뭐야! 왔다, 다리 점지판. 홍당인가? 돌, 형. 아, 결투가 없으니까 공속 좀 많이 답답하네. 그리고 평타를 삼 회 확정으로 주는 게 아니네요. 사 초 동안이네? 그러면 공속이 빠를수록 더 많은 저 마법 데미지를 넣는다는 소리네. 결투가 필수네. 아, 별론데? 일단 정손 먼저. 나이스, 붙었다. 올리고. 왜 이래 잘 붙냐? 다리우스 벌써 여섯 마리. 요거 설마 한번 딱 설레는데. 알파 눈치 챙기자. 슛! 슛! 하... 돈 주면 내가 reroll 할 의향이 있는데. 하나만 주라. 그냥 이성 말고. 이성 안 바랄게. 에라이 그냥. 설마? 아, 그냥 내가 찍을게 임마. 이 개또라이 판 미친 판이네 이거. 행운 운 여기다 다 썼노. 와, 이거 개미쳤다. 미친 점지판이다. 오호, 길막 길막 하지 마세요 우리 다리우스. 돈뼈랑 먹자. 요네는 이미 겹쳤으니까 알룬으로 가야 될까요? 레드 쇼진이 효율이 좋으니까 만들어 놓고 알룬 쓰다가 나중에 갈아도 돼. 고value로 갈아도 돼. 요래 가자. 이거 다리우스 삼성 거의 공짜로 먹은 거라서 나중에 팔아도 돼. 그랩 가서.
추가딜로 그렇지. 뭐가지 따주고 쓱. 결투가 하나 주라. 서풍 두 개. 아. 와우, 미쳤네 오늘 그냥. 미친놈이야. 아, 앞라인을 띄운다고? 아니. 아, 암령들 너무 많아가지고 이거 어떻게 피하지? 요런 식으로 완벽하죠? 아, 왜, 왜 뜨지? 계산 잘못했네 씨. 반대로 생각했네. 가결투가 되니까 또 미쳤다. 미쳐 날뛴다 그냥. 미친놈이야. 센 놈 넣자. 어이, 돈 왜 이리 많아. 얘 주고. 어? 떴나? 휴. 돌, 평, 평. 구인수가 빨리 좀 쌓여야 돼. 아, 구인수래. 결투가가 좀 쌓여야 돼. <gasps> 일 미친놈이네 그냥. 돈벼락 이거 너무 좋은데? 그랩 진짜 금방 가겠는데요? 아, 감다살 보여주세요 도장. 아니 장갑. 이성 케인? 아, 일성 케인? 할만하잖아. 추가 데미지 있거든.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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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평. 와, 딜 봐라. 오, 잠깐만 좀 위험했다잉. 그렇지. 다리우스 이거 탈일코야 진짜로. 결투가 이중첩, 아, 이런 거 안돼. 이런 거에 속으면 안돼. 어미어 먹자. 라바돈을 나중에 딜라인에 빼준다는 마인드. 행템 하나 하자. 욕심내지 말고. 오? 벌써? 겹쳤는데? 이거는 좀 위험한데? 아, 안되겠다. 그래도 일 코가 삼성을 어떻게, 아니, 삼 코를 어떻게 이겨? 아이고, 너무 빨랐다 얘는. 사일이 진작에 나와주지. 아직 그래도 할만한데. 형, 형.
돌, 평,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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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 빼주고. 와, 진짜 딜 진짜 이상하네 다리우스. 홍검 같은 거, 거학, 도장 갖고 오게 그냥 먹자. 육 개월 해볼까? 맞는 피해 십이 퍼센트 감소? 그렇게 엄청난 차이 아닌 것 같은데? 음, 육 개월 별로일 듯?
레벨업 째는 거잖아 한 잔에.
음, 째고 있잖아. 잘 째고 있잖아. 크, 브랩 진짜 편하게 왔다. value를 어떻게 엮을 것이야. 개수가 한 마리 있기 때문에. 어우, 복잡하다. 결투가도 하나 빼야 돼. 얘를 빼자. 아이고, 다리우스 버리자. 힘 완전 빠졌네 저거. 다리우스 고생했다, 나가자. 진작 버렸어야 되네. 그러면 늦었다. 앞라인이 없다. 앞라인 저거 그 용 저 뭐야? 어, 앞라인만 딱 나오면 되는데. 이온의 군단? 오, 좋은데? 지금 오공이성 찍히면 이거 딱 템 갈면 되고. 할 수 있다. 해낼 수 있다. 할 수 있어. 빌드업 개 잘해놓고 그냥 value에서 처발리네. 그렇지. 이거 해라. 아, 모르가나 에이아이 실화야? 됐다. 근데 앞라인 찍히니까 확실히 덱파워 살아났다. 우디르 변신도 안 했어 심지어.
모르가나, 아 잠깐만, 리산이 있어야 요네를 이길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리산 복사피고. 아 복원 우디르, 아 생각했어. 도트 세트 어디 갔어? 완벽하다. 뇌정지 좀 왔지만 잘 극복했어. 던져! 오, 야 너무 좋다. 복원 우디르. 야, 개 좋은데? 복사 늦었나? 아, 쉣! 요네 이기려면 제 항아리로 바꿔야 되네. 일단 하나만. 아이고. 그냥 이긴데? 힘 빠졌나 본데? 얘 전투중강도 없어서 완벽하다. 완벽해 그냥. 여기서 더 완벽하려면 뭐가 있어야 될까? 오, 뭐야? 세트 던지는 거 막혔는데? 뭔진 모르겠지만. 크, value가 막 그냥 말이가 안 된다. 이지하잖아, 이지 그냥. <laughs> 개빡쳐서 빡종 그냥. 어, 잘하는데? 플레이 한번 찍고 갈까?
헛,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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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유야.
Hut, swift four, hut, hut, two, four, three, hut, hut, swift four, hut, hut, two, four, reporting.